여러 조사님들이 붕어를 낚아내고 있습니다. 앉아서 여유롭게 낚아내는 조사님도 계시고요. 서서 손을 하늘 높이 들어 붕어를 낚아내는 조사님도 계십니다. 포즈도 다양합니다. 촬영에 도움을 주신 여러 조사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여주 관광농원 낚시터입니다. 입원료는 삼만 원이고요. 붕어 전용 낚시터입니다. 낚시터 위에 여주 캠핑장이 있어 가족과 함께 캠핑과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펜션이. 아, 이쪽은 다 펜션이고요. 아, 네.
이거는 화장실인데 편백나무로
아, 잔디밭이 아, 잡초 하나도 없고요. 잔디 관리를 참 잘하셨네요.
예약은요.
네네.
캠핏에서.
캠, 어디요?
캠핏.
캠핏?
예.
아, 예약은 캠핏.
예.
예.
여주 캠프 여주.
캠프 여주. 아, 캠프 여주로 예약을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산잡고 물잡고입니다. 오늘은 여주 관광농원 낚시터로 낚시를 왔습니다.
여기는 수면적이 천사백 평 정도 된다고 하고요. 아, 사월 말일날 개장을 했고요. 어, 개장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수질도 깨끗하고 붕어도 아, 순진한 것 같아요. 너무 잘 나와요. 옆에 아, 멋진 신사분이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신데요. 잘 잡아내세요. 자, 옆에 어머 양쪽에서 지금 와, 자, 붕어 보시죠. 붕어도 아주 깔끔합니다. 힘도 좋고요. 아, 저 한 번에 안 들어갑니다. 한 번에 안 들어가. 아, 저 힘 좀 보세요. 힘. 차고 나갑니다. 자, 옆에서 계속 봤는데 아우, 뭐 실수 없이 나와요. 예, 저도 저 앞에서 하다가 이 옆에 조사님 옆으로 옮겨서 오늘 열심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지금 깜빡깜빡 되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뻐끔했고, 자, 올리고 있죠. 반매디 올라갔고요. 반매디, 반매디 올라간다. 더 기다리겠습니다. 오늘은 좀 더 길게. 자, 한 매디 올라갔어요. 한 매디, 한 매디, 한 마디 반! 에, 나오네요. 자, 한 매디 반에 나왔습니다. 한 매디 반에. 자, 한 매디 반에 네, 나온, 자, 향붕어입니다. 자, 여기. 우와, 올린다. 아, 이번엔 걸었다. 야, 으쌰. 왔다. 힘쓴다. 지금 낚싯대를 건지러 낚싯대 주인님이 작은 어, 보트를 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궁금합니다. 저 낚싯대를 뺏은 녀석이 형붕어인지 잉어인지. 자, 아, 땡겨 보겠습니다. 자, 낚싯대 잡았습니다. 잡았어. 자, 손맛. 야, 아이고, 빠졌습니다. 아, 아깝네. 아이고, 아이고, 오랜만에 왔네. 빨고 들어가는 거 봤어요. 오, 으짜.
그러니까 한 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반 칸씩.
올리다, 올리. 아, 이런 게 나와줘야 되는데.
아, 참 잘 올려주는데 왜 안 걸릴까? 오늘의 조과를 보겠습니다. 얼마나 잡았을까요? 오이구자. 아, 오자, 어우, 무거워서. 오자, 우와, 이자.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